세상은 자꾸만 썰물처럼 밀려나갔다. 방금 전까지 아내 영숙의 따뜻한 손을 잡고 시장통을 걷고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정신을 차려보니 김석진은 차가운 시멘트 벽 앞에 서 있었다. 주변은 온통 회색이었다. 재개발 확정으로 사람들이 떠나간 골목은 이빨 빠진 노인의 입안처럼 휑했다. 담벼락마다 붉은 페인트로 쓰인 철거라는 글자가 마치 금방이라도 피를 흘릴 듯 선명했다. 석진은 자신의 이름을 떠올리려 애썼다. 김, 석, 진. 다행히 이름은 아직 지워지지 않았다. 하지만 집이 어디였는지 영숙이 어디로 갔는지는 안개 속에 가려진 것처럼 막막했다.
여보, 영숙아.
갈라진 목소리가 빈 골목에 메아리쳤다. 그때 어디선가 은은한 라벤더 향기가 바람을 타고 흘러왔다. 썩은 비닐과 먼지 냄새뿐인 이곳에서 말도 안 되는 향기였다. 석진은 홀린 듯 발걸음을 옮겼다. 골목 끝 무너져가는 잔해들 사이로 홀로 깨끗하게 닦인 민트색 문이 보였다. 문 위에는 작은 나무 간판이 걸려 있었다. 기억 수리점 소중한 마음을 고쳐드립니다. 딸랑 하는 맑은 종소리와 함께 문을 열자 따뜻한 공기가 석진의 뺨을 감쌌다. 가게 안은 밖의 황량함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었다. 벽면 가득 빼곡하게 들어찬 수천 개의 작은 서랍, 똑딱거리는 수많은 시계, 그리고 은은한 노란 조명이 석진의 얼어붙은 마음을 녹였다.
어서 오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버님.
카운터 뒤에서 한 여인이 일어났다. 30 중반쯤 되어 보이는 그녀는 단정한 베이지색 가디건을 입고 있었다. 그녀의 눈은 맑았고 입가에는 아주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포근한 미소가 걸려 있었다.
내가 길을 잃었네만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소.
길을 잃으신 게 아니에요. 잠시 기억이 고장나신 거죠. 이곳은 그걸 고쳐드리는 곳입니다.
그녀는 석진을 가게 중앙에 놓인 커다란 가죽 안락의자로 안내했다. 의자는 마치 석진의 몸 모양을 미리 알고 있었다는 듯이 포근하게 감겨왔다. 여인은 따뜻한 찻잔을 내밀었다.
이 차를 마시고 잠시 눈을 감으세요.
가장 고치고 싶은 기억의 태엽을 감아드릴게요.
찻잔에서 피어오르는 연기가 석진의 시야를 가득 채우자 머릿속에서 틱, 틱 하고 멈춰있던 톱니바퀴가 돌아가는 소리가 들렸다. 눈앞에 선명한 영상이 펼쳐졌다. 40년 전 노란 유채꽃이 흐드러지게 핀 제주도의 들판이었다. 젊은 날의 석진은 수줍게 웃는 영숙의 손등에 꽃반지를 끼워주고 있었다. 영숙의 머리카락에서 나던 샴푸 향기, 손바닥의 온기, 그리고 그녀가 작게 속삭였던 고마워요, 석진 씨라는 목소리까지.
아, 기억나. 저게 우리였지?
석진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지만 기억의 태엽은 멈추지 않고 더 빠르게 돌아갔다. 화면이 바뀌었다. 최근의 거실이었다. 영숙이 약봉지를 숨기며 등을 돌리고 있었다. 그녀의 뒷모습이 한없이 작아 보였다. 바보같이 그걸 왜 이제야 알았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석진은 기억 속에서 영숙의 진단서를 보았다. 췌장암 사기. 석진이 치매 판정을 받은 직후 영숙은 자신의 병을 알았다. 그녀는 남편이 자신을 잊어가는 속도보다 자신이 남편의 곁을 떠나는 속도가 더 빠를까봐 매일 밤 소리 죽여 울었던 것이다.
영숙아, 영숙아.
석진이 소리치며 눈을 떴다. 뺨에는 뜨거운 눈물이 흐르고 있었다. 수리점 여인은 조용히 손수건을 건넸다.
이제 집으로 가는 길이 보이실 거예요. 아내분은 아직 시장 어귀에서 아버님을 찾고 계세요.
가게를 나온 석진은 마법처럼 집으로 가는 길을 선명히 기억해냈다. 그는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도록 달려 시장 입구로 갔다. 그곳에는 하얗게 질린 얼굴로 사람들 사이를 헤매는 영숙이 있었다.
영숙아.
석진 씨, 어디 갔었어요 대체? 내가 얼마나 놀랐는데.
영숙이 그의 팔을 때리며 울먹였다. 석진은 말없이 그녀를 꽉 껴안았다. 예전보다 훨씬 가벼워진 그녀의 몸이 가슴에 닿았다. 석진은 그녀의 귓가에 대고 속삭였다.
미안해. 늦어서 미안해. 그리고 사랑한다, 영숙아.
그날부터 석진은 매일이 기적 같았다. 머릿속 안개는 여전했지만 기억 수리점을 다녀온 뒤로는 영숙과 함께하는 1분 1초가 보석처럼 선명했다. 석진은 아내가 좋아하는 단호박죽을 끓여주고 그녀의 마른 다리를 밤새 주물러 주었다. 시간은 냉정하게 흘러 기어이 겨울이 찾아왔다.
영숙은 결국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하게 되었다. 하얀 시트보다 더 창백해진 안색으로 영숙이 석진의 손을 잡았다.
석진 씨, 나 잊으면 안 돼요. 알았죠?
무슨 소리야? 내가 다 잊어도 당신만큼은 절대 안 잊어.
석진은 거짓말을 했다. 사실 그는 매일 아침 자신의 이름조차 가물가물해지는 공포 속에 살고 있었다. 오직 수리점에서 받아온 기억의 조각들을 보물처럼 움켜쥐며 버티고 있을 뿐이었다. 그날 밤 영숙은 석진의 품에서 조용히 숨을 거두었다. 창밖에는 그녀가 좋아하던 안개꽃을 닮은 눈이 소리 없이 내리고 있었다. 장례를 치르고 돌아온 집은 거대한 빈자리였다. 아내가 사라지자 석진을 지탱하던 마지막 이정표도 사라졌다. 치매는 기다렸다는 듯 석진의 뇌를 잠식해 들어왔다. 거울 속의 노인이 누구인지, 이 집이 어디인지조차 알 수 없는 극심한 혼란이 찾아왔다. 가야 한다고, 그곳으로 가야 한다고 생각하며 석진은 본능적으로 집을 나섰다. 신발도 짝짝이로 신은 채 눈 덮인 재개발 구역을 헤맸다. 이미 많은 건물이 헐려나간 그곳은 기괴한 무덤 같았다. 한참을 헤매다 발끝에 걸린 익숙한 향기. 라벤더 향이었다. 눈보라 속에서 민트색 문이 빛나고 있었다. 석진은 비틀거리며 문을 밀치고 들어갔다.
왔어, 왔어.
오셨네요, 아버님. 많이 추우셨죠?
그녀가 달려나와 석진을 부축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파들파들 떨리고 있었다. 석진은 그녀의 손을 잡고 아이처럼 울음을 터뜨렸다.
여보게, 내가 다 잊어버렸어. 내 아내가 죽었다는 건 알겠는데 내 가슴이 왜 이렇게 구멍난 것처럼 아픈지 그걸 모르겠어. 내 마음 좀 고쳐줘. 제발.
그녀는 석진을 깊숙한 안쪽 방으로 안내했다. 그곳은 여태껏 보지 못한 특별한 공간이었다. 수많은 시계 태엽과 오르골, 그리고 빛나는 유리병들이 가득했다. 그녀는 가장 크고 맑은 빛을 내는 유리병 하나를 꺼냈다.
아버님, 이게 마지막 술이에요. 이 기억을 복구하면 아버님은 아주 아프겠지만 동시에 아주 행복해질 거예요. 감당하시겠어요?
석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가 유리병을 열고 그 안에 든 빛을 석진의 미간에 가져다 대었다. 순간 30년 전의 차가운 빗소리가 들려왔다. 석진에게 연우는 단순한 딸 그 이상이었다. 서른 늦은 나이에 귀하게 얻은 아이는 석진의 무채색 인생에 유일하게 피어난 꽃이었다. 시계 수리공이었던 석진의 좁은 작업대 위에는 언제나 연우가 앉아 있었다.
아빠, 이건 왜 째깍째깍 소리가 나?
응, 이건 시계의 심장에 뛰는 소리야. 연우 심장처럼.
석진은 돋보기를 쓴 채 연우의 작은 손목에 장난감 시계를 채워주며 웃곤 했다. 연우는 아빠의 기름때 묻은 손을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이라고 불렀다. 비가 오는 날이면 연우는 병아리 같은 노란 우비를 입고 아빠의 퇴근길 마중을 나갔다. 멀리서 노란 점 하나가 팔딱거리며 다가오면 석진은 세상의 모든 피로가 씻겨 내려가는 기분을 느꼈다. 그것이 석진의 우주였고 신앙이었다. 그날도 비가 내렸다. 억수같이 쏟아지는 장대비 사이로 낡은 시장 골목은 어두컴컴했다. 6살 연우는 새로 산 토끼 인형을 품에 꼭 안고 석진의 손을 잡고 있었다.
아빠, 저기 봐. 토끼 친구들이 또 있어.
길 건너 문구점 유리창에 진열된 인형들을 발견한 연우가 폴짝거렸다. 잠시였다. 석진이 젖은 안경을 닦으려 손을 놓은 것은 찰나의 순간이었다.
연우야, 안 돼!
석진의 비명보다 차의 굉음이 더 빨랐다. 빗길에 미끄러진 트럭의 전조등이 연우의 노란 우비를 창백하게 비추었다. 둔탁한 파열음과 함께 연우의 몸이 허공으로 솟구쳤다. 연우가 안고 있던 토끼 인형이 석진의 발치로 굴러떨어졌다. 인형의 하얀 귀가 순식간에 붉은 빗물로 젖어들었다. 석진은 비명을 지르지도 못한 채 연우에게 달려갔다. 아스팔트 위에 널브러진 작은 몸. 노란 우비는 여기저기 찢겨나가 속살을 드러내고 있었다. 석진은 떨리는 손으로 아이를 안아들었다.
연우야, 아빠 봐. 연우야, 눈 좀 떠봐.
아이의 입가에서 흘러나온 선혈이 석진의 셔츠를 적셨다. 연우의 눈동자 속에 비친 마지막 세상은 빗물에 젖어 일그러진 아빠의 얼굴이었다. 그날 석진의 시계는 영원히 멈춰버렸다. 장례가 끝난 후 석진은 미친 사람처럼 집안의 모든 노란색을 치우기 시작했다. 연우의 우비, 연우가 쓰던 칫솔, 연우가 좋아하던 유치원 가방.
그것들이 눈에 띌 때마다 석진은 숨이 막혀 바닥을 굴렀다. 밤마다 석진은 자신의 머리를 벽에 짓지었다.
왜 손을 놓았어? 왜 안경을 닦았어? 죽어! 이 죽일 놈아!
스스로를 향한 저주는 멈추지 않았다. 그는 연우의 흔적을 태우며 울부짖었다. 연우의 옷가지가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석진은 제발 자신의 뇌 속에서도 이 기억이 타버리기를 기도했다. 술에 의지해 정신을 놓아보려 했지만 깨어나면 고통은 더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심장을 헤집었다. 결국 석진은 스스로를 망가뜨리기로 결심했다. 그는 연우와 관련된 모든 기억의 회로를 끊어내기 위해 필사적으로 무의식 밑바닥에 연우라는 이름을 매장했다.
없어. 나한테 딸 같은 건 없었어. 나는 원래 혼자였어.
주문을 외우듯 매일같이 뇌에 거짓을 주입했다. 영숙이 연우의 사진을 보면서 울 때면 석진은 발작하며 사진을 빼서 찢어버렸다. 그것은 잔인함이 아니라 기억하면 당장이라도 심장이 터져 죽을 것 같은 공포 때문이었다. 그렇게 억지로 기억의 문을 잠그고 빗장을 걸어 잠근 대가는 가혹했다. 뇌는 고통을 피하기 위해 스스로를 지우기 시작했다. 연우를 지우자 연우와 연결된 영숙과의 행복했던 기억이 도미노처럼 무너졌다. 그리고 마침내 나라는 존재의 형체조차 흐릿해지는 치매라는 안개가 석진을 덮친 것이다. 석진은 경련하며 눈을 떴다. 눈앞에 서 있는 30대의 아름다운 여인이 석진의 뺨을 타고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고 있었다. 그녀의 눈매, 코끝의 작은 점, 그리고 따뜻한 체온.
연우야, 네가 내 딸 연우니?
여인은 대답 대신 석진의 품에 얼굴을 묻었다.
아빠, 너무 오래 걸렸어. 아빠 머릿속에서 내가 지워질까봐. 아빠가 엄마를 잃고 혼자 길을 잃을까봐 내가 여기서 계속 기다렸어.
이곳은 실제 공간이 아니었다. 삶과 죽음의 경계, 기억을 잃어가는 아빠를 위해 세상을 떠난 딸이 마련한 마음의 정거장이었다. 딸은 아빠가 치매라는 병마 속에서도 엄마와의 마지막을 아름답게 기억할 수 있도록, 그리고 혼자 남겨진 공포에 떨지 않도록 기억 수리공이 되어 아빠를 지키고 있었던 것이다.
연우야, 미안해. 아빠가 널 못 지켜줘서, 널 잊고 살아서 정말 미안해.
아니야, 아빠. 덕분에 나도 아빠랑 이렇게 어른으로 만날 수 있었잖아.
이제 엄마가 아빠 기다리고 있어. 아빠 마음 내가 다 고쳐놨으니까 이제 걱정 말고 가도 돼.
연우의 몸이 서서히 빛으로 변하기 시작했다. 민트색 가게도 낡은 오르골 소리도 멀어져 갔다. 눈을 떴을 때 석진은 자신의 침대에 누워 있었다. 창밖에는 눈이 그치고 따뜻한 햇살이 비치고 있었다. 협탁 위에는 낡은 사진 한 장이 놓여 있었다. 젊은 시절의 석진과 영숙, 그리고 그 사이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노란 우비의 어린 연우. 석진은 미소를 지었다. 이제 더 이상 안개는 두렵지 않았다. 그는 조용히 눈을 감고 마지막 숨을 내쉬었다. 그가 다시 눈을 뜬 곳은 낡은 재개발 구역이 아닌 끝없이 펼쳐진 유채꽃밭이었다. 저 멀리서 영숙이 손을 흔들고 있었고 그 옆에는 노란 우비를 벗어 던진 아름다운 숙녀 연우가 아빠를 향해 달려오고 있었다.
어서 와요, 아빠. 이제 우리가 아빠 기억 고쳐줄게.
세상에서 가장 완벽하게 수리된 기억을 품은 채 석진은 마침내 영원한 봄날로 걸어 들어갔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하루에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